행복 시리즈 그 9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밭에 감추인 보화 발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등장인물이 두 명이 나옵니다. 먼저 남의 밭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일꾼이 있습니다. 남의 밭이에요. 남의 밭에서 일을 하다가 엄청난 사실을 하나 알게 되죠. 바로 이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무슨 진주 목걸이 하나가 아닙니다. 다이아몬드 반지 한쪽이 아니고요. 셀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많은 양의 보화가 이 밭 속에 파묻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그 보화가 있는 곳을 꽁꽁 숨겨둡니다. 아무도 못 보게, 들키면 안 되니까 다른 사람이 못 보게 꽁꽁 숨겨둔다고요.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는 사람, 첫 번째 등장인물이죠. 자, 그리고 또 한 명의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이 밭의 주인이 있습니다. 주인은 자기 밭에, 자기 밭이잖아요. 자기 밭에 이 엄청난 보화들이 감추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전혀 몰라요. 모르니까 그거 팔아버린 거죠. 알면 절대로 안 팝니다. 나중에 이 사실을 혹시 알게 된다면 땅을 치면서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자, 표면적으로 볼 때는요, 이 주인이 손해본 게 전혀 없어요. 이 주인이 땅을 팔 때 그냥 선물로 누구 준 거 아니고요, 기증한 거 아니고요, 돈을 받고 팔았습니다. 어쩌면은 시세보다 더 많이 받고 팔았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밭을 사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너무너무 간절하게 이 밭을 사려고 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게 웬 떡이냐. 원래 이 땅이 시세가 20만 불인데 한 25만 불에도 팔 수 있을 것 같아. I am so happy. 5만 불 더 벌었다고 행복하게 느낀다는 것입니다. 자, 반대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산 이 사람을 보세요. 대가를 지불했습니까? 대가를 지불했죠. 그 대가가 뭐예요? 자기가 가진 소유를 다 팔았다고 했어요. 그 밭을 얻기 위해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다 정리하고 모든 것을 다 걸었습니다. 올인했습니다. 행복했을까요? 행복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본문을 해석하는 견해가 두 가지로 극명하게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해석이 있어요. 이 첫 번째 견해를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해석, 천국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다 희생하고 아낌없이 다 걸어야 한다. 올인해야 된다. 그래야만 이 천국이라고 하는 값진 보화를 손에 넣을 수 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견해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전적인 희생과 전적인 헌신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예전에 한국의 부흥사 분들이 이런 식으로 설교를 많이 했고요. 저도 한국의 부흥에 가서 이런 설교를 몇 번 들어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 가기 위해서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서 그 밭을 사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설교를 하니까 헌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옵니다. 또 그 헌금으로 큰 예배당도 짓고 좋은 일도 많이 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와 같은 해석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본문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완전히 놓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전적인 희생이나 헌신이 아닙니다. 대가를 지불하는 것도 아닙니다. 자, 그럼 도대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기쁨. 네, 기쁨이에요. 기쁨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13장 44절을 자세히 보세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자, 여기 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중대한 결정을 내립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냐면요, 내가 갖고 있는 소유를 다 팔고 다 정리해야겠다, 이 결정을 한다고요. 자, 이 결정을 내릴 때 이 사람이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다 팔아버려야 되니까 너무너무 아깝고 너무너무 괴롭고 고통스럽고 그랬을까요? 다 희생해야 되니까 뭐 갈등을 했을까요? 안절부절했을까요? No! 성경에 보니까 뭐예요? 기뻐했다고 했어요. 기뻐하면서 집으로 돌아가니라. 여러분, 이 사람은 자기 소유를 다 팔아야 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뭐 냉장고 팔면서 아이고 이거 아까워서 어쩌나, 이거 산지 3개월밖에 안 됐는데 완전 새 건데 아까워 죽겠네 그랬을까요? 아니요. 기뻐했다고요. 행복했다고요. 여러분, 희생 그런 거 없어요. 헌신 없습니다. 이깟 냉장고하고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그 엄청난 양의 보화들이, 보물들이 이제 다 내 건데 하나도 안 아까워요. 그깟 냉장고 따위는. 갈릴리 호숫가에서 고기를 잡고 있는 어부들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셨는데 그들이 그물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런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자, 그러자 이 어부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마가복음 1장 18절을 보세요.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여러분, 우리는 이 구절을 볼 때 베드로하고 안드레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얼마나 큰 희생을 했는지, 얼마나 많은 것을 버려야 했는지, 뭐 그물까지 버리고 생업을 버리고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희생한 것에만 초점을 맞추려는 경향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구절을 원래 의미대로 조금 바꿔볼게요. 다시 한번 말씀 띄워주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기쁨으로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예수님 만나고 삶의 의미와 목적과 비전을 얻은 이 베드로와 안드레는요, 그 그물 따위는 보이지도 않았어요. 그 그물 따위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요 일이 있고 나서 이제 얼마 후에 예수님께서 또 다른 제자를 부르세요. 세관에 앉아있는 세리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27절로 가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레위, 마태는 예수님의 그 초청을 받자마자 즉각적으로 즉시 모든 것을 버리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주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도 아깝지 않았어요. 이 지긋지긋한 세리일 하나도 안 아까워. 여러분, 그것은 레위에게, 이 마태에게 희생이 아니라 헌신이나 대가 지불이 아니라 뭐예요? 기쁨이고 행복의 제목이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이것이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에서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영적인 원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진짜로 천국을 소유한 사람은, 진짜로 영생을 소유한 사람은 그것을 얻기 위해서 감당해야만 하는 이 모든 행동과 모든 과정을 희생이나 헌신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기쁨과 행복으로 여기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진짜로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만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보화에 대한 확신이 좀 없는 사람이 있어요. 보화가 있는 것도 같고 없는 것도 같고 이런 사람은요, 뭐 조그만 냉장고 하나 팔면서도 벌벌벌 떱니다. 아, 혹시 요 냉장고까지 팔았는데 요 보화가 꽝이면 어떡하나, 이러다가 나 쫄딱 망하는 거 아닌가, 불안해 죽겠어, 이러면서 냉장고 하나 파는 것도 벌벌벌 거린다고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 천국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만 하는 모든 행동과 그 모든 과정을 어떻게 여길까요? 헌신으로, 희생으로, 대가로 여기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제 친구 목사님이 이런 하소연을 하셨어요. 그 교회는 이제 수요 예배가 있어요. 저희는 수요일에 커피 브레이크가 있는데 거기는 수요일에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수요 예배에서 찬양팀에서 싱어로 봉사하는 성도님이 찾아와서 이런 말을 했대요. 목사님, 목사님, 저 이제 수요 예배 이제 못 올 것 같아요. 일 끝나고 피곤한데 밥도 못 먹고 왜 내가 이런 희생을 해야 되죠? 왜 내가 이렇게까지 희생을 해야 합니까? 이 성도님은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희생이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제가 알기로 희생은 누가 했어요? 희생은 우리 예수님께서 하셨어요. 우리 주님이 희생하셨잖아요. 우리는 희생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주님의 희생을, 그 희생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소유하게 된 천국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뿐이지 우리는 희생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당한 대가를 지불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천국을 얻기 위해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셨습니까? 저는 그 대가를 지불한 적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 보화를 산 적이 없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보화들을 얻기 위해서 저는 대가를 지불한 적이 없어요. 물론 그 밭은 샀어요. 땅은 샀어요. 정당한 대가를 지불한 거 맞습니까? 정당한 대가 지불하고 천국을 얻은 거 맞습니까? No. 정당한 대가가 아니잖아요. 자, 이 땅은요, 이제 내가 곧 얻게 될 이 엄청난 보화에 비하면 눈곱만큼도 안 되는 아주 작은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도 여전히, 여전히 아니 목사님, 그 밭을 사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걸었으니까, 내가 올인했으니까 희생한 거 아니냐, 헌신한 거 아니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이 혹시 계시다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여기 땅이 있어요. 이 땅의 시세가 20만 불이에요. 근데 나는 아무리 다 긁어 모아도 20만 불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자동차 팔고 컴퓨터 팔고 카메라 팔고 냉장고 팔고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소유 다 팔고 크레딧 카드까지 다 긁어 모아서 20만 불을 겨우 만들었어요. 그리고 20만 불 주고 그 땅을 샀어요. 손해본 거 있어요, 없어요? 계산기 두드려 보세요. 1불이라도 손해본 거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설령 그 땅에 보화가 없더라도 손해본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뭐 저는 지금까지 땅을 사본 적도 없지만 제가 알기로 땅은요, 사놓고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자동적으로 값어치가 오릅니다. 다시 팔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값 다 돌려받고요, 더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손해본 건 나는 전혀 없어요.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우리는 그 땅만 샀을 뿐인데, 그 밭만 샀을 뿐인데 이 땅 속에 뭐가 있어요? 어마어마한 보화들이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그 메가 밀리언이라고 하는 미국 복권의 당첨 금액이 공개가 됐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12억 달러라고 합니다. 12억 달러 하니까 감이 안 와서 제가 한화로 변환을 해봤어요. 한화로 하면 1500조 원이래요. 여러분, 1500억이 아니라 1500조. 여러분, 그 땅에 1500조 원어치의 금덩어리들이, 보화들이 이 땅 속에 쌓여 있다고요. 묻혀 있다고요. 숨겨져 있다고요. 근데 주인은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주인집 아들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누구만 알아요? 나만 알아요. 그 사실을 나만 알아요. 아무도 몰라요. 자, 그 땅의 값은 20만 불이라고 합니다. 자, 이 사실을 여러분이 알게 됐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저 같으면요, 그 1500조 원의 금덩어리들 제가 발견했으면 일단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일단 잘 숨길 거예요. 흙을 잘 덮어서 이게 최근에 누가 이렇게 땅을 판 것 같은 흔적을 남기면 안 돼. 그럼 눈치챌 수 있으니까 주위에 있는 다른 땅하고 똑같이 만들 거예요, 저는. 그래가지고 아무도 눈치 못 채게 일단 만들 겁니다. 자, 그 흙을 덮으면서 하나도 힘들지가 않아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너무 기뻐요. 집으로 돌아가는 그 발걸음이 하나도 힘들지가 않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소유와 카메라, 냉장고, 컴퓨터 다 정리하고 팔아버릴 때도 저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즐겁습니다. 행복합니다. 너무 기쁩니다. 가만히 있어도 웃음이 절로 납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생일대의 대사건이 나에게 일어난다면, 기적이 일어난다면, 내가 그 땅의 주인이 될 수 있다면, 이 보화의 주인이 될 수 있다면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걸어도 하나도 아깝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 사람이 너무너무 기뻐서 너무너무 기뻐서 막 소리 지를 수도 없고 막 이러고 있는데, 자, 똑똑똑 똑똑똑 옆집에서 누가 찾아왔어요. 옆집 아저씨가, 김씨 아저씨가, 저기요, 제가 그 땅을 좀 사고 싶은데 이게 시가가 20만 불인데 제가 2배 드릴게, 40만 불 드릴게. 예, 20만 불 오늘 샀다면서 제가 2배 드릴게, 40만 불에 넘기세요. 파실 분 계세요? 손 들어보세요. 20만 불에 샀는데 40만 불에 팔면은 20만 불 남는 거잖아요. 남는 장사 아닙니까? 파실 분은 왜 안 계세요?
여러분은 왜 안 파십니까? 20만 불을 추가로 즉시 벌 수 있는데 왜 안 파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 20만 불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1500조 원이 있는 걸 아니까 저는 기쁨으로 그 20만 불, 40만 불, 60만 불, 100만 불은 넉넉히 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아, 너희들이 얼마나 행복하고 복된 자들인지 아니? 너희가 얼마나 복된 자들인지 아니? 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얼마나 얼마나 복된 인생인지. 저와 여러분은 복 있는 자입니다. 우리는 엄청난 보화를 발견한 자들이에요. 근데 지금 당장은 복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저는 오늘도 냉장고를 팔고 있거든요. 저는 오늘 집에 가서 카메라를 팔고 TV를 팔고 정리해야 될 것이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도 팔아야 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요, 그 모든 과정들이 천국을 얻기 위해서 감당해야 하는 이 모든 작은 행동들이 부담이 아니고 짐이 아니고 기쁨과 즐거움과 소망의 이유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 거예요. 같이 읽으실 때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개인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으신 그 말씀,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